이 복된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 사백팔십팔 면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감람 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전에는 내가 왕의 아버지의 종이었더니 이제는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내가 왕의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알리라. 그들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그들과 함께 거기 있나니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리지니라 하는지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이 수요 새벽의 설교의 제목을 다윗과 겟세마네라는 제목으로 정해보았습니다. 다시 삼십 절입니다. 삼십 절 보시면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압살롬에게 왕좌를 빼앗기고 다윗은 예루살렘을 빠져나옵니다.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있는 감람산에 올라갑니다. 다윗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다윗을 따르는 그 무리들도 올라갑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카노사의 굴욕을 알고 있는데요. 로마의 황제였던 하인리히 사 세가 맨발로 굴욕을 당했습니다. 대황제의 아주 비참함이고 또 수치를 당했는데요. 더더욱 역사적으로 앞서서 그러니까 지금 다윗도 맨발로 그 감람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 보면 삼십 절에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올라갔다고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가리고 또 맨발로 가는 것은 최고의 슬픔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가누기 힘든 슬픔, 가누기 힘든 그 어려움을 겪을 때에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리고 외부 세계와의 차단이 일어났을 때 이렇게 행동하며 그렇게 나아갑니다. 다윗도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갔고 그를 따르는 백성들도 이렇게 슬피 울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굴욕적이고 너무 비참합니다. 그런데 이면적으로 지금 이 상황이 더 비참한 것은 역설적으로 아버지의 평안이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 압살롬, 자신의 아들이 이렇게 반역을 일으켜서 지금 쫓겨나고 있기 때문에, 도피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더 지금 비참하고 극도의 수치를 겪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울면서 올라갈 때, 그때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슬피 울었던 것, 이렇게 나아갔던 것, 이것이 단순히 이 가정사의 비극 때문에 운 것이 아닙니다. 아, 다시 시간을 돌렸으면 좋겠다. 다시 분초를 돌리고 초침을 돌리고 다시 그 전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의 후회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죄와 허물을 하나님 앞에 고하며 그 허물과 죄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었습니다. 통회하면서 하나님의 뜻만 쫓겠습니다 하는 그러한 눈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통해서는 다윗이 이렇게 울면서 통회하고 또 자신의 죄와 허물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피할 때 지은 시편이 시편 삼 편이거든요. 시편 삼 편 삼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그래서 머리를 들다라는 것은 영광을 회복하다, 그리고 수치, 이 굴욕에서 회복시켜 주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머리를 드는 자가 되셔서, 그래서 자신의 낙심된 상태에서, 그 어려운 상태에서 건져내실 것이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그 굴욕이 영광으로 바뀌게 하실 것이다 라는 고백을 다윗은 이 압살롬에게 쫓겨날 때, 도피할 때 시편 삼 편을 통해서, 삼 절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편 이 삼 편의 팔 절에 보면 구원은 여호와께 있나니, 구원은 여호와께 있나니, 자신을 건져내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실 그 하나님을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육 편 육 절 그리고 오십일 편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시편 오십일 편 삼 절과 구 절입니다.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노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언제 웁니까? 어느 때 웁니까? 나의 죄와 그리고 그 영적인 허물 때문에 우신 적이 있으십니까? 내 죄와 허물보다, 그것 때문에 우는 것보다 그냥 내 신세 한탄 때문에, 내 경제적인 한탄 때문에, 여러 나를 둘러싼 인간사의 한탄 때문에 그렇게 우십니까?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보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오늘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이 수요 새벽, 오늘 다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오늘 이 수요 새벽에 우리는 첫 번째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신세 한탄, 내 환경적 한탄, 내 경제적 한탄, 그것 때문에 우는 내가 아니라 나의 비참한 죄 때문에, 나의 비참한 허물 때문에 울고 주님 앞에 자복하고 통회하고 주님 앞에 가난한 심령으로 날마다 서는 저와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은 삼십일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정보를 듣게 됩니다. 압살롬과 같이 반역한 그 무리 중에서, 반역한 사람 중에 아히도벨이 있다는 것이에요. 아히도벨은 원래 다윗의 거의 책사 역할을 했던, 다윗의 고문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충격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고문을 역할을 했던 사람, 이 전략가가 자신을 배신하여 압살롬의 난이 일어났을 때 이제 압살롬을 따르고 있다는 그 소식을 듣게 됩니다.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것이. 그런데 다윗은 여기에서 기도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냐면 우리가 그것에 주목해야 되는데 아히도벨의, 아히도벨을 죽여주시옵소서, 아히도벨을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다윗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의 흐름 속에서 이제 삼십이 절 말씀에서 다윗이 이렇게 기도했던 그 장소가 마루턱에 이르렀을 때, 특별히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르렀을 때에 라고 그 장소가 나옵니다. 이곳은 바로 감람산의 정상입니다. 감람산의 정상에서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그 응답이 일어나게 됩니다. 거기에서 흙을 머리에 뒤집어 쓰고 옷을 찢은 그 후새를 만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아히도벨이 배신해서 압살롬에게 갔을 때 그 공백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 빈자리가 얼마나 크게 느껴졌겠습니까? 근데 그 기도에 응답이 주어져 후새로 채워지는, 어떻게 보면 후새로 이렇게 채워지는 것을 보게 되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내용을 이렇게 요약을 하면은, 그러니까 후새를 이제 압살롬에게서 보내, 압살롬에게 보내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후새에게 자신을 따르지 말라고 합니다. 너에게 짐을 줄 수 있다. 그런데 만약에 따른다면 압살롬에게 보내면서 이제 그곳에서 스파이 역할, 바로 정탐의 역할을 해서 거기에 정보를 다윗에게 들려주는 그 역할로 이제 보내게 됩니다. 감람산 꼭대기에서 드렸던 그 기도, 이렇게 응답되어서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공교롭게도 후새와 압살롬이 동시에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됩니다. 도착하게 됩니다. 이것을 보았을 때 다윗이 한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그 기도, 정말 땅에 떨어진 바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맞춤형 계획 가운데서 반드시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실 줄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그 기도를 이끄실 때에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하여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먼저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이끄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무너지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기도한 뒤에 행해야 됩니다.
우리는 기도 뒤에 숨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다윗이 이제 이 후새를 직접 보내지요. 기도한 다음에 후새를 보내지요. 이제 사무엘하 십칠 장 십팔 장에서 아히도벨의 모략이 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히도벨이 자결을 하게 되고 십팔 장에서 압살롬이 패하여 죽게 됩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시고 나서 기도 뒤에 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기도한 뒤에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라면 내가 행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아멘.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삼십 절 상반절과 삼십이 절 상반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이 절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감람산은 어떤 산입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에 봐도, 마가복음 십삼 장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던 곳이 바로 감람산이었습니다. 어제 우리 새벽 설교를 통해서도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상에서 지시기 전에 이 감람산, 정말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이 잔을 내게서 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없애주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어제도 우리 그러한 설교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 기도를 하셨던 곳이 바로 감람산이었습니다. 이곳에서 바로 눈물의 기도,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는 순종의 기도가 바로 이 감람산에서 있었습니다. 근데 이 감람산 하부에는 바로 게세트마네, 바로 겟세마네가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 거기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근데 그 게세트마네라는 뜻은 감람, 그러니까 이 기름을 짜는 틀, 기름을 짜는 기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말씀에서 그 땀방울이 떨어질 때 핏방울과 같이 되었을 때 기름을 짜내는 기도를 하셨죠. 이렇게 다윗도 이 감람산에서 기름을 짜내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패망시키셨습니까? 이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습니까? 아닙니다. 고난이, 고난이 무의미합니까? 고난이 무조건 지금 너무나 쓰고 너무나 힘들지만 그러나 그것이 다 무용합니까? 아닙니다. 다윗의 고난을 통해서 다윗을 더욱더 성숙시키셨고, 다윗의 더욱더 기도를 깊이 있게 만드셨고, 다윗을 더욱더 풍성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고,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완전히 바꿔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름 짜내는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를 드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굴욕이 영광으로 바뀌고 우리의 어려움이 주의 영광으로 바뀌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시는 복된 수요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머리를 주님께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매일의 삶 때로 한계에 부딪히고 버거울 때도 있지만, 때로 고난의 쓴잔을 날마다 마시지만, 그러나 이 고난 가운데 온전히 주의 뜻만을 위하여 기도하며 기름 짜내는 기도를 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역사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